끊임없이 진화하는 중장비의 세계에서 강력함과 정밀함이 만나는 곳, 바로 그곳에서 단 하나의 기계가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단순한 작업 장비가 아닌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파워 심볼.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이 기계는 단순한 트랙터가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입니다. 이천이십오 NT9, 그 이름만으로도 무게감이 느껴지는 이 트랙터는 하얗게 빛나는 대리석 플로어와 유리벽으로 둘러싸인 럭셔리 쇼룸 한가운데에 당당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강렬한 메탈릭 레드 컬러는 조명 아래서 눈부시게 빛나며 그 차체의 윤곽은 절제된 근육미를 뽐냅니다. 외형은 단순한 농기계라기보다 마치 고급 에스유브이나 장갑차를 연상케 하죠. 앞모습은 공기역학적이며 대담합니다. 블랙아웃 그릴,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 측면에 각인된 한글 데칼까지 모든 요소가 디자인과 기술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전통적인 농기계와는 완전히 차별화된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트랙터의 진짜 매력은 후방과 측면에서 드러납니다. 유암암과 강철로 만든 후면 연결 부품들은 마치 산업예술 작품처럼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dual rear 타이어는 어떤 지형에서도 탁월한 적지력을 자랑합니다. 섬세하게 굴곡진 펜더와 크롬 마감 디테일은 고성능과 우아함이 공존하는 디자인 언어를 말해줍니다. 트랙터 내부로 들어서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시끄러운 엔진 소리 대신 부드러운 전자음이 귓가에 퍼지며 현대적인 조종석이 등장합니다. 고급 블랙 가죽 시트는 열선과 팔걸이를 갖추고 있으며 손끝에 닿는 모든 버튼과 패널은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터치스크린 제어 패널, 멀티 기능 조이스틱은 파일럿의 조종석을 연상시킬 정도로 고도화되어 있습니다. Panoramic glass는 외부 시야를 극대화시키며 실내 조명은 시간대나 운전자의 기분에 따라 변화합니다. 컵홀더에조차 엘이디 라이트 링이 있어 마치 프리미엄 자동차 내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이 괴물을 움직이는 심장은 후드를 열면 드러납니다. 유압으로 부드럽게 열리는 엔진룸 안에는 팔 점 이 리터 두산 브이에잇 터보 디젤 엔진이 존재합니다. 쌍 터보차저가 양측에 자리 잡고 있으며 두꺼운 산업용 파이프라인, 크롬 배기 매니폴드, 실시간 진단 모듈이 배치된 그 모습은 마치 공장보다는 연구소에 가까운 정밀함을 보여줍니다. 디지털 진단 패널은 온도, 부하, 출력 상황을 실시간으로 표시하며 이 엔진은 단순한 출력원이 아니라 지능형 파워 유닛입니다. 측면에서 다시 보면 캐빈과 섀시의 연결이 마치 하나의 유닛처럼 매끄럽습니다. 후면 펜더는 살짝 부풀어 오르며 힘이 감춰진 근육 같은 인상을 줍니다. 후방 엘이디 라이트는 프레임의 곡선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mudguard에는 한글 각인이 레이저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 트랙터는 단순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장인정신으로 탄생한 예술 작품입니다. 성능적으로도 엔티나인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사백팔십 마력 이상의 출력, intelligent 에이더블유디 시스템, 최대 이만 뉴턴미터의 리어 토크, 지형에 따라 실시간으로 토크를 조절하며 열 개의 유압 출력 포트를 통해 다양한 작업 장비를 동시에 구동할 수 있습니다. 다른 트랙터들이 효율을 추구한다면 엔티나인은 경험을 추구합니다. 실내에는 소음 차단 기술이 적용되어 있으며 온도는 햇빛 강도에 따라 자동 조절됩니다. 내장된 에이아이 어시스턴트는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하며 음성 명령으로 기어 변경, 라이트 제어, 유지보수 스케줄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미래는 더 이상 먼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이 기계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환경에 대한 고려도 철저합니다. 엔티나인은 아이알 포 파이널 배출 기준을 충족하며 고급 배기 후처리 시스템을 통해 친환경성과 고출력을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정비가 필요할 경우 모듈형 엔진 구조 덕분에 부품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 유지 시간이 대폭 줄어듭니다. 트랙터가 전시된 이 럭셔리 쇼룸도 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건 단순한 기계가 아니다. 대리석 바닥, 곡선형 천장, 정교한 라이트 조명이 어우러진 공간 속에서 엔티나인은 마치 미래 기술의 성전을 지키는 수호자처럼 존재합니다. 방문자들은 이 트랙터 앞에서 천천히 걸으며 마치 슈퍼카를 감상하듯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그 모든 아름다움과 힘 너머에는 하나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농업과 산업 현장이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파워의 시선으로 다시 상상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엔티나인은 단순히 땅을 일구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는 기계입니다. 여러분이 기계 마니아이든 희귀 장비 수집가든 또는 단순히 디자인과 기술에 관심 있는 분이든 이 엔티나인은 반드시 기억될 이름입니다. 지금까지 파워후크이었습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기계들과 여러분을 연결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 해주세요. 기어는 강하게, 그립은 더 강하게.